사십 년 전 오월이 결국 그를 이 자리에 서게 했습니다. 단단히 각오한 일인데도 편치가 않습니다.
제가 일단은 질문을 좀 드릴 거고 여기다 좀 써가지고 그게 편하시겠죠?
캔버스 앞에서는 누구보다 자유로운 그이지만 세상살이는 녹록지 않습니다.
아니, 어, 몸이 어디가 불, 불, 어, 불편하세요?
답변하세요.
어?
몸이 어디가 불편하세요?
어, 몸이 눈도 불편하고 귀도 불편하고 다리도 애리고 어, 피가 많이 안 흐르는 것 같아요.
그러나 더 망가진 것은 팔십 년 오월 도청에서 도망친 자로 살아온 마음이었습니다.
찾으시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고요? 네, 그날 어, 사십 년 전에 어, 총을 놔두고 담을 넘어 어, 온 친구가 하나가 있었습니다. 지금 저 같은 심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분을 만나고 싶, 어, 싶습니다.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싶습니다.
화가 김근태. 그를 살게도 또 죽게도 한 것은 모두 팔십 년 오월에 대한 빚진 마음. 그것은 어쩌면 오일팔 이후의 슬픈 생존기입니다.
고향 광주로 갑니다. 전시 오픈에 오월 인연을 찾는 일까지. 이번 오월은 광주에 올 일이 많습니다. 아내 호순 씨는 자꾸 남편의 기분을 살피게 됩니다.
기분이 좋아졌어.
응, 좋아졌어.
<gasps> 어, 어디 그 축 무대에 이렇게 초대된 느낌?
음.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고향이 그립죠, 여보. 어, 또 광주로 오고 싶죠.
아, 광주 별로 사고 싶은 거 없어.
어. 지금도 시골 같은 데가 좋구나.
아, 그, 어, 또 광주도 지나면 또 옛날 막 생각이 나고.
와, 현수막이 많이 걸렸네. 음. 아이고, 오월이란 말이 엄청 많네.
해마다 오월이면 특별해지는 고향 광주. 살고 싶지도 그렇다고 외면할 수도 없었던 고향 주변을 위성처럼 떠돌며 산 지 벌써 사십 년째입니다. 그동안 드문드문 광주에 오긴 했어도 옛 전남도청에 온 것은 사십 년 만에 처음입니다. 이렇게 환한 곳이었다니. 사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바뀐 것이 없는데도 낯선 곳 같습니다. 변치 않은 것은 이곳에 모인 눈부신 청춘들. 사십 년 전 오월에도 그랬습니다. 오일팔 당시 이 전남도청의 문지기를 자처했던 김근태 작가. 피가 끓던 스물셋의 청년은 이곳에서 한 가지 일을 더 맡습니다. 시신을 관리하며 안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곳이 연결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연결된 부분에다 여기 밑에다가 얘가 이렇게 어, 시체들을 여기다 놔두고 여기서 내가 그 기억이 난 것 같아요. 만약 비가 그때 좀 온 것 같아요. 막 그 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시체가 썩으면 안 되니까 밑에다 받치고 그러는 것을 내가 좀 한 것 같아요.
그해 오월 그가 보았던 것은 끝도 없이 몰려오는 시민들과 가족을 찾는 주검들. 그 마지막 안내자 중 한 명이 바로 김근태였습니다.
오지 마시오. 여자는 한 명도 없는 게 네 구 중에 다 남자, 스무 살 다 이상. 그것에 미달된 사람들은 좀 나와주시면 많아.
그 죽음이 억울해 총을 들고 도청을 지켰지만 예고된 죽음이 무서워 마지막 밤 도청 담을 넘고 말았습니다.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이 이렇게 무참히 죽어. 죽은 영혼들 앞에 얼굴을 들 수가 없고 살아남은 자의 피가 여기 이 자리를 해서 여기 지금 용서를 구하는
그를 평생 죄인으로 만든 오월 이십육일 밤, 계엄군 진압 소식을 들은 그는 터질 듯한 공포 속에서 도망치고 맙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린 곳은 당시 학생들을 가르치던 계림동 미술학원이었습니다.
여기 장소가 맞아요. 정확하게.
하지만 계엄군의 군홧발과 총소리, 마지막을 알리는 애절한 시민군 방송을 들었던 이곳에서 또 한 번 부서지고 맙니다. 총에 맞아 피를 흘리며 사경을 헤매는 시민을 목격하고도 숨어버린 것입니다.
젊은 나이에 용기를 가져서 민주화 운동을 한다는 놈이 죽음 앞에서 그 현장을 보고 무서워서 유리창을 닫고 내 모습이 어마어마하게 처참한 거죠.
도청을 지킨 분노와 용기는 다 거짓이었나. 그 물음도 사치스러웠습니다. 살아남은 자신은 그저 죄인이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함, 미안합니다.
김근태 작가의 작업실은 작은 폐교. 이곳에 머문 지도 벌써 사 년째입니다. 요즘은 아침 건강식을 챙길 여유도 생겼습니다. 결혼 삼십팔 년 만에 처음 갖는 평온한 시간입니다.
언제까지 올라야 돼?
<laughs> 좀만 기다리세요.
예?
좀만. 은행 많이 기다렸어요? 먹고 싶어가지고? 은행 많이 기다렸어요? 먹고 싶어?
어, 아우, 어,
음, 까줄게요.
눈도 귀도 온전치 않으니 그림을 빼면 모든 것을 아내에게 의지해야 합니다.
맛있다.
꿈 보따리를 풀어놓을
있어요?
음, 잘, 잘 구워진 것 같은데?
말동무도 아내뿐이죠.
누가 나왔어요?
어?
꿈에 누가 나왔어요?
어, 뭔게 몰라, 막 죽은 사람들이 나타나는데, 그 죽은 사람들이, 그 옛날에 오일팔, 그, 그 모습들이 나타난 것 같아요.
음, 음,
뭐, 뭔가 막 하얗고, 뭐 피가 전혀 빠지고, 그리고 막 그 뭔가 막 울퉁불퉁하는 그런 것이 나타나, 그런 것들이 막 결합된 것 같아요.
음, 음.
나비야, 나비야, 이리 와, 나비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나비야 이리 와, 안아.
가장 가깝고 살가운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자, 이거 맛있는 게 있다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먹어, 이리 와.
길고양이들을 알뜰하게 보살피는 김근태 작가.
그렇지.
아내가 질투할 정도죠.
나비야 이리 먹어.
일 번이 그림, 이 번이 고양이, 세 번째가 전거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 요것도 참, 어, 사랑받고 싶은데 그런 대상물이 없어. 그래갖고 저하고 똑같은 처지니까 너무 교감을 느끼고 있는. 내 영혼이 편해. 내 안에 있는 것들이 다 없어져.
음.
더러운 것들이.
김 작가와 고양이들 사이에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침묵이 필요한 그에게 말이 안 통하는 고양이들은 차라리 위로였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필요할 정도로 오일팔 이후 그의 마음은 철저히 부서졌습니다.
응.
김근태 작가를 버선발로 마중 나오게 한 고양이 친구들만큼 특별한 손님들.
그의 예술의 근간인 발달 장애인들인데요.
그래서 어, 우리 선생님 많이 이뻐졌네. 네. <laughs> 저 가자. <laughs> 보고 싶어서 안 보고 싶었어? 여보 보고 싶었어? 네. <laughs>
그가 유독 말이 많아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가자. 어, 저 가자. 어, 어.
석진이에게 그림을 알려준 것은 삼 년 전부터. 이제는 같은 길을 가는 그림 친구입니다.
석진이 둘이 친구야. 네. 이거 내가 이거 그려놨어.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만져봐. 이거 만져. 이거 만져봐. 두투투투르지? 네. 지금 이것이 지금 거기로 올라갔네.
알코올 중독과 네 번의 자살 시도.
이것을 그림을 그려야 돼.
오일팔에 대한 죄책감으로 인생이 뒤틀린 그에게 아이들은 구원처럼 다가왔습니다.
석진이가 막 그려 마음대로. 마음대로. 해? 계속 표현하는 그림 그려야 한다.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움직이지 못하고 누워있는 모습이 영락없이 내가 깊은 상처를 겪는 오일팔 시체들과 똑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아, 오직 이 저, 뭐냐, 친구들하고 같이 삶을 같이 해야 되겠다.
부서진 그를 붙잡은 한마디.
엄마, 아빠, 아빠.
어. 아빠?
아니야.
아빠요? 나리 나리
삼 년을 공생원에서 살며 다시 붓을 잡을 힘을 얻었습니다.
개나.
개나리 입에다가 물거요.
열병을 앓듯 지적 장애 아이들의 영혼을 그려댔습니다. 공생원 아이들은 세상의 들꽃이고 우주의 별빛이었습니다. 여리지만 순수한 영혼, 어쩌면 김근태 자신이었습니다. 이제 아무렇게나 내던져 두었던 스물셋의 김근태를 만나야 할 시간입니다. 오일팔 기록을 찾아본 것은 오늘이 처음. 자신을 먼저 찾아야 함께 문지기를 하던 친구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여기다 고맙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여기에 참여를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름도 적지 말고 어, 또 주소도 적지 말고 왜 여기서 우리가 죽더라도 어, 여기서 끝나야지 부모까지 영향 가면 안 된다.
너무 죄스럽고 아팠기에
어,
여기 한번 뭐 이쪽에.
차라리 도려냈으면 싶었던 기억.
어, 어, 여기 있구만. 학, 수습 학생 시민. 음. 지금 보니까 이렇게 그것이 써졌구만. 사실이니까 잘 모르고 있지. 이제 수습 얘가 찼어. 자고 자고 했어.
여기 혹시 본인 얼굴 있는가 찾아봐 보세요.
어, 여기는 없고.
아무리 찾아봐도 공식적인 기록에는 그가 없습니다.
정동희, 김영진, 조용기.
마지막까지 지키지 못한 죄책감에 사는 내내 지독히도 오월을 알았지만 그는 여전히 이름 없는 자로 남아 있습니다. 수많은 광주 시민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일팔 기념재단의 도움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그 친구들 뭐라고 설명할 거야?
어?
여기서 물어보러 왔잖아요. 그 친구 찾으려고.
어,
뭐라고 설명할 거냐고.
어? 잘 안 들려.
안 들려? 그래. 어째 기분이. 응.
오일팔의 기억을 찾겠다며 돌아다닌 매 순간마다 기분이 가라앉았습니다.
바쁘시죠?
도움을 청하고 싶지만 평생 말 한마디 해본 적이 없는 사람처럼
그 시내 생사 많이 했으니까 제가 시간을 내서
한번 또 오시면 좋겠어요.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여보, 그 찾고자 하는 친구 이야기를 해야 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이야기.
응.
그러니까 그때 당시 어, 대학생인 것 같아요.
예, 예,
확실히 아니면 초대생이든지.
예,
근데 확실한 신문은 잘 모르는데 얼굴을 좀 너무 까물까물한데 한 몸 한 저하고 비슷한 체격인 것 같아요.
예, 예.
좀, 좀 빼빼돼 해가지고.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그 체형이나 인상착의 이런 것만을 가지고는 찾기가 쉽지 않아요.
네네.
예, 그 전에 참여해서 활동했고 또 이름 없이 말없이 그 참여했던 그런 분들은 실은 여기에 나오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 말씀하신 그 인상착의만 갖고 찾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어, 어, 찾을 방법이 없다는 거죠.
예, 현재 예, 예.
예, 그때 해가지고. 어,
서로를 보호하기 위해 이름도 묻지 않았던 그때, 기억을 잊고자 몸부림쳤던 지난 시절이 후회스럽습니다.
그 사십 년 전에 그런 아픈 기억들이 다 상처이기 때문에 예, 그거를 자랑 삼아서 이렇게 예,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거고요.
할 수
또 어, 다들 그것도 잊으려고 애를 썼기 때문에 예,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진짜 잊고 싶은 부분일 것 같아요.
예. 예. 그 오일팔 관련한 기록들을 그 모아낸 책이 있습니다.
당사자는 찾지 못하더라도 당시 같은 일을 하던 사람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오일팔 민주항쟁 사례 전집이라고, 그 사례 전집 속에서 선생님이 그 임시학생 수습위원회라고 해서요. 어, 그 당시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그 역할을 하셨던 분들이 좀 있습니다.
음. 아, 위원장으로 김종배, 어, 내무 담당 부위원장 허규정, 조선대 이 학년이구만요. 일반 수습위와 함께 병사 협상 관할 대변인 윤상원, 외무부장, 조서부장, 보급부장 이렇게 보직이 다 있네요.
조선대학교. 항쟁 당시 그도 조선대 이 학년에 재학 중이었습니다. 학생수습위원회에 참여했던 이들을 만난다면 혹시 소문이라도 듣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이게 이제
간절한 기다림이 어린 곳, 옛 전남도청.
그때하고 비슷해요?
나무, 나무, 나무 있었어요.
은행나무.
어, 이제 나무가 많이 커버리고 뭐 조그만 사십 년 됐어요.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아는 것처럼 사십 년간 도청을 지킨 은행나무도 모든 것을 알고 있지는 않을까. 지난 사십 년간 오일팔의 기억을 치열하게 안고 산 두 사람이 김근태 작가를 찾았습니다.
저는 오일팔 당시에 시민학생투쟁위원회 총위원장을 맡았었습니다.
예, 예, 네, 예,
기억나시죠, 이제? 글쎄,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조선대학교 재학 중이셨더라고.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월 이십칠일 마지막 새벽 방송한 박영순입니다.
저, 네, 아이고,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오늘 처음 만났지만 어쩌면 사십 년 전 열흘 동안 수없이 많이 스쳤을지도 모를 인연.
저는 막
특히 김종배 씨는 학생 수습위를 이끌며 장례를 총괄했던 만큼 김근태 작가와 동선이 많이 겹쳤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때 기억나시죠? 예, 무기고 앞에서 여기서 경비 서고 있었던 거. 그때 여기가 학생수습대책위원회라고 해가지고 전남대학생들 다섯 명, 조선대학교 다섯 명, 그리고 전문대학교 두 명씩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아마 무기고도 지키고
어,
음, 닦아주고.
또 시신들도 거기서 닦아주고 그런 일들을 우리 김근태 씨가 한 겁니다.
음.
그때 당시에.
네, 그게 그 생각하고 싶지도 않을 거고, 이제서
그래.
예, 저도 지금도 뭐 예, 오일팔 자체를.
조금 만나서 이야기니까, 이제 생각이 나죠.
그토록 잊고자 몸부림쳤던 기억들. 이제 감추기 급급했던 죄책감과 진지하게 마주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시 상황이 급박했기에 문지기 친구에 대한 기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 옥외 방송을 최대한으로 줄여놓고 우리 형제들 잊지 말아 주십시오.
대신 기억은 진압되던 마지막 날과 참혹한 몇 년에 몰려 있었습니다.
우리는 도청을 끝까지 사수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계엄군들은 한 이만 명 정도가 진압군으로 왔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날.
음, 이만 명.
계엄군들은 이만 명인데 우리는 이백 명 정도였다 이야기죠.
어,
그 숫자가 싸우겠다고 거의 남은 거예요.
음,
그건 다 죽음을 예고한 거잖아요.
날마다 다니면서 아 이제는 그 음, 죽는다라는 그냥 어서 빨리 예, 총으로 쏴서 죽였으면은 그런 생각뿐이었어요.
죽었으면 좋겠다.
예, 먹지도 못하고 이제 심하게 이제 아파버리니까
평생 자신을 놓아주지 않던 고통의 근원과 마주합니다.
그 후에 한 달 반, 한 칠월 중순쯤에 제가 통합병원으로 이송이 됐어요.
상상만으로도 죽을 것 같았는데 현실은 그보다 더했던 모양입니다. 죄책감은 더 깊어졌지만 그래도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습니다.
정말 위원장님께서도 그렇게 많이 도청을 고문을 당했어요.
음.
오늘 여러 가지 말씀 들어보니까 저는 거기에 어떻게 보면 따라갈 수 없는 또 하나의 또 슬픔을 느꼈습니다. 용서를 이렇게 구하면 정말 어떻게 다시 태어나는 기분을 그래서 제가 느낍니다. 정말 이렇게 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죄를 짓지 않은 자의 사과. 그것은 살아남은 자의 염치이자 광주를 광주답게 한 양심이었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사십 년 만에 이렇게 살아가지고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곡절 많은 오월이 흘러갑니다. 그 사이 김근태 작가의 오월 전시도 열렸습니다.
네. 여기 오준 대사님, 네, 전단장님이에요, 저희 여기.
아, 전단장입니다.
그동안 인연을 맺은 많은 사람들이 김근태 작가의 오월 전시를 찾았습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린 대형 전시에서 특히 눈길을 끈 것은 김근태 작가의 오일팔 신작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형태로 제가 이렇게 삼십 년간을 모습들이 실적으로 화를 풀어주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있거든요.
전남도지사 시절부터 김 작가의 예술세계에 관심이 많았던 이낙연 전 총리 역시 새롭게 제작된 오일팔의 작품을 유심히 들여다봅니다.
너무 오일팔 아픔이고 한지가 아름다운 정신.
그러니까 김화백께서 회화, 회화뿐만 아니라 이런
기획을.
예.
장르도 예전부터 하신 거예요?
여기 보시죠.
아, 처음이에요. 이거는 이제 이, 이 오일팔 영혼들을 생각하고 가장 적절한 작품이 토우하고 한지가 어울리겠다.
처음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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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이제 기획을 하신 거예요.
어, 어. 아니, 처음 보는 것 같아서 여쭙는 거예요.
예, 처음이에요, 이제.
토우 천 개와 한지 인형 천 개는 오일팔을 함께한 모든 이들을 위한 씻김굿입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보는 장애인들의 미소는 세상의 편견에 맞선 김근태 작가의 외침입니다. 오일팔의 상처는 그렇게 새로운 예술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광주나 김근태 화백이나 깊은 상처를 부둥켜 안고 어, 사십 년의 세월을 지내왔는데 김근태 화백 본인은 이제 치유를 통해서 비상했으면 하는 꿈을 표현하신 것 같아요.
잔치 같던 오픈 행사의 소란이 끝나고 다시 세상은 잠잠히 흘러갑니다. 늘 전쟁같이 살아온 그였기에 평범한 일상이 참 값집니다.
여보, 방명록에 좋은 평을 많이 해주고 가셨어요. 한번 들어볼래요? 오일팔 광주에서 광주 시민이 또 다른 아픔을 느끼고 갑니다. 감동적인 작품입니다. 더욱더 더 멀리 더 넓게 빛으로 발전해 가시길요. 전남 나주 조상윤 드림.
모르는 사람들의 남모를 위로. 이 모든 게 마치 한편의 꿈 같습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지난 사십 년을 헤아려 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겪은 고통과 아픔을.
그림으로 나타냈을 때도 따뜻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림을 보다 보니까 지적장애인들이 저보다 행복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오일팔에 빚진 마음은 나를 파괴했지만 그 덕분에 세상에 물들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그 영혼들은 지금 굉장히 자유롭고 행복하고 또 뿌듯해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오월 광주.
Mister Sandman, bring me a dream, make him the cutest that I've ever seen. Give him two lips like roses and clover.